할렐루야! 할렐루야! 오늘도 예배의 자리에 나오신 우리 시온성교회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시간 앞뒤 좌우에 계신 성도님들과 함께 이렇게 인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우리 이 시간 다시 한번 인사할 텐데요. 교회에서 뵈니 참으로 좋습니다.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네, 교회에서 뵈니 참으로 좋습니다. 할렐루야. 저는 이 강단이 어색하지 않습니다. 여러분께서 아시는 대로 저는 어렸을 적 유아 세례도 이 자리에서 받았고요. 초등학생 때는 이 자리에서 어린이 헌신예배 인도도 했었고요. 그리고 또 청소년의 때에는 신앙을 확인하는 견신례의 자리도 이 자리에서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어릴 적 초등학생, 청소년의 시기를 지나서 이제 주님의 말씀을 전하는 그런 주의 종으로 이 자리에 서게 되었습니다. 먼저는 유아유치 헌신예배로 이 자리에 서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다음으로 매우 두렵고 떨리는 자리입니다. 이 시간 함께 말씀을 나눌 때에 우리 성도님들께서 기도로 동참해 주신다면 주의 사랑이, 주의 기름이 저에게 임하고 또 우리가 사랑을 전하고 나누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 함께 기도로 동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시간 요한복음 4장 39절로 42절의 말씀을 통해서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저는 바로 우리 교회에서 중등부 2년 그리고 고등부 2년의 시간 동안 찬양 인도자로 함께 섬겨왔습니다. 매년 새생명 전도 축제랄지 혹은 새친구 환영 예배 같은 행사들이 있었고, 찬양 인도를 하는 저에게는 이러한 행사들이 마치 절기와도 같아서 예배 인도를 하는 가운데, 찬양 인도를 하는 가운데 꼭 언급해야 하는 그런 행사 중 하나였습니다. 그래서 이를테면 찬양 인도를 하는 가운데 다음 주에 있을 새 친구 환영 예배를 위해 기도함으로 준비합시다 이렇게 선포하거나, 혹은 다음 주에 있을 새 친구 환영 예배 때, 새생명 전도 축제 때 우리 모두 옆에 한 친구씩을 함께 교회에 나오도록 합시다 라고 권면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공식적으로는 그렇게 선포하면서도 제 마음속에는 풀리지 않는 의문이 존재했습니다. 그 당시에 저는 전도는 삶 속에서 드러나는 것이라는 생각을 하기도 했었고, 또 실제로는 18년 동안 생활해왔던 이 안산 지역을 떠나서 학교는 고향으로 다니게 되고 또 생활은 부천에서 하게 되는 참 전국적인 생활을 하게 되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전도는 제 삶과 거리가 있다고 그렇게 착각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그렇게 말로만, 입으로만 선포하는 제 모습이 영락없이 테크노 worship leader, 다시 말해서 기술적이고 매너리즘에 빠진 찬양 인도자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지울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윽고 고등학교 3학년 그 1년의 시간 동안 저는 제 신앙을 되돌아보는 시간을 가져야만 했습니다. 복음의 선포와 관련해서 참 많은 다양한 논의들이 있습니다. 혹자는 복음을 두고 그리스도를 전하는 일이기 때문에 그 과정에서 나의 의, 나의 존재, 나의 언어를 배제해야 한다고 주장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또 다른 사람들은 전도란, 복음의 선포란 결국 나를 통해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 과정에서 나의 존재, 나의 언어를 지울 수 없다고 말하기도 합니다. 여기서 나의 의란 두루 생각하고 헤아리는 마음의 본체, 정신의 본체라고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다시 말해서 나라는 존재의 삶과 그 언어, 전반적인 모든 것이 그 과정에 개입할 수 있는지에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문제에 대해서 저는 결국 복음의 선포란 내가 만난 예수님을 전하는 일, 그것이 시작이 아닌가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세 부분으로 나뉠 수 있겠는데요. 먼저는 내가 만난 예수님을 만나는 일, 이렇게 세 부분이 되겠습니다. 물론 일의 순서 그리고 일의 중요도를 따지게 된다면 예수님을 이라는 부분이 가장 먼저 서겠고, 다음으로 전하는 일, 그것이 되겠고, 마지막으로 내가 만난, 이렇게 순서가 되겠지만 한국어의 어순상 내가 만난 예수님을 전하는 일, 이렇게 정리를 하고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그리고 이 내가 만난 예수님을 전하는 일, 그 행위가 오늘 본문인 요한복음 4장에 가장 잘 드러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시간 요한복음 4장의 말씀을 천천히 차근차근 한번 나눠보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님께서 유대 지역에서 갈릴리로 넘어가시기 위해서 그 중간 지역인 사마리아 지역을 통과하실 때의 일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여정 중 피곤하셔서 사마리아 지역의 우물가에 잠시 쉬게 되셨습니다. 그리고 그 우물가에 사마리아 여인 한 사람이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사마리아 여인의 관점에서 보게 되면 자신들과는 상종해주지 않던 유대인 한 사람이 그 우물가에 앉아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가 보다 하고 물을 기르려고 했는데 그 남성이 자신에게 말을 걸어오는 겁니다. 그 당시 상식으로는 잘 이해가 되지 않는 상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멸망하는 과정에서 사마리아 지역에는 이방인과 유대인의 피가 섞여 들어갔기 때문에 유대인의 입장에서는 그들을 부정한 존재 혹은 자신들과는 어울릴 수 없는, 함께 상종할 수 없는 존재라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유대 남성이 자신에게 말을 걸어왔습니다. 그것도 물 한 잔을 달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 여인은 이 유대 남성에게 이렇게 되물었습니다. 어째서 나에게 물 한 잔을 달라고 하십니까? 이렇게 되물었고, 그때 그 남성이 이렇게 답변했습니다. 하나님의 선물과 내게 물을 달라고 한 그 사람이 누군지를 네가 알았다면, 다시 말해서 이 말을 하고 있는 내가 누군지를 알았다면 너는 나에게 구했을 것이고 그가 너에게 생수를 주었을 것이다. 이렇게 답변하셨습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선물 그리고 생수는 구약 성경의 예언서에 나오는 부분입니다. 이 시간 이사야 55장 1절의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이사야 55장 1절의 말씀입니다.
너희 모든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아오라.
모두
돈 없는 자도 오라. 너희는 와서 사 먹되 돈 없이 값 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아멘.
아멘. 이처럼 예언서에 담긴 내용이었지만 그 당시 사마리아 사람들은 구약 성경, 그 중에서도 오경을 제외한 나머지의 성경은 그들의 성경으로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내용을 모르고 이 여인 또한 그 생수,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생수를 그저 문자적으로 해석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여인도 이 생수를 문자적으로 바라보며 주여, 물기를 그릇이 당신에게 없고 또 이 우물이 깊은데 어디서 당신이 그 물을 얻겠습니까? 라고 반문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이 우물, 우리가 지금 바라보고 있는 우물은 우리의 조상인 야곱이 준 것인데 설마 당신이 야곱보다 더 큰 사람은 아니겠지요? 하고 되묻기도 했습니다. 야곱이 더 큰 사람임을 드러낸 것입니다. 이에 대해 예수님께서는 13절에서 14절의 말씀을 통해 친히 두 종류의 물에 대해서 설명하심으로써 야곱의 물과 예수님의 생수에 대해 설명하셨습니다. 이를 통해 예수님 자신이 야곱이라는 존재보다 더 큰 사람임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영원히 마르지 않는 생수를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예수님의 답변에 대해서 이 여인은 그 물을 자신에게 달라고 요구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여전히 문자적으로 그리고 또 현실적인 입장에서 영원히 마르지 않는 그 생수를, 그 마법 같은 마술 같은 생수를 나에게 달라고 요구한 것이었습니다. 이러한 여인에게 예수님께서는 그 여인의 남편을 나에게로 데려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여인에게 법적인 남편이 없음을 이미 아시면서도 그에게 법적인 남편, 그 남편을 호출하신 것입니다. 예수께서는 그러면서 여인의 과거를 밝히시게 됩니다. 본문 17절 하반절로 18절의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예수께서 가라사대 네가 남편이 없다 하는 말이 옳도다. 내가 남편 다섯이 있었으나 지금 있는 자는 내 남편이 아니니 네 말이 참되도다.
아멘.
아멘.
이 말씀을 두고 우리가 지금 나누고 있는 이 여인을 정죄하기도 합니다만, 저는 여기서 5번의 이혼이 그 여인의 정죄의 대상이 될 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오늘날의 기준으로 보나 그 유대 남성 그리고 사마리아 여인이 대화를 나눴던 그 당시의 상황으로 보나 이혼은 정죄의 대상이 될 수 없었습니다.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본문만으로는 그 여인이 잘못을 해서 5명의 남편에게 이혼을 요구당한 것인지 혹은 그 여인이 어떠한 이유로 이혼을 요구당한 것인지 드러나지 않기 때문입니다. 또한 남성이 여성에게 이혼을 요구하는 것이 가능해도 여성이 남성에게 이혼을 요구하는 것이 불가능했던 그 당시의 상황을 보면 이 5번이나 이혼을 당한 여인이 안쓰럽게 보이기도 합니다.
그 상황에서 5번의 이혼이라는 그 진실은 이 여인에게 감추고 싶은 과거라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이러한 예수님의 인지 능력을 본 여인은 비로소 예수님을 선지자로 고백하게 됩니다. 사마리아의 종교와 문화 속에서 이어져 내려온 선지자 중 한 명이라고 고백하게 된 것입니다. 이렇게 선지자로 확신하게 된 여인은 예수님께 유대인과 사마리아인의 오랜 문제였던 예배 장소, 그 문제를 말씀드리게 됩니다. 그 당시 유대인과 사마리아인의 민감하고도 오랜 현안이었기 때문에 선지자의 명쾌한 해답을 필요로 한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그 명쾌한 해답을 제공하셨습니다. 본문 21절로 24절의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여자여, 내 말을 믿으라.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르리라. 너희는 알지 못하는 것을 예배하고 우리는 아는 것을 예배하노니 이는 구원이 유대인에서 남이니라. 아버지께 참으로 예배하는 자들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이렇게 자기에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예배의 장소보다도 더 중요한 것이 신령과 진정, 마음과 생각과 뜻을 다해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임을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장소의 압박에서 벗어나 신령과 진정으로 드리는 예배, 하나님께서는 장소의 굴레에 속박되는 분이 아니시기 때문에 마음을 다하는 예배를 더 중요시 하신다고 우리에게 알려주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 상황에서 여인은 참으로 놀라운 고백을 하게 됩니다. 본문 25절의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여자가 가로되 메시아 곧 그리스도라 하는 이가 오실 줄을 내가 아노니 그가 오시면 모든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리이다. 아멘.
이 여인은 그리스도라 불리우는 구원자가 이 땅에 오실 것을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스도인 동시에 오경에서 약속한 그 선지자가 이제 곧 올 것이고, 그 선지자가 오게 된다면, 메시아가 오게 된다면 우리에게 예배의 장소 그뿐만이 아니라 모든 것을 알려주실 것을 신앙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윽고 예수께서 그 선지자이자 메시아가 바로 나다라고 선포하시게 됩니다. 본문 26절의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말하는 내가 그로라 하니라.
아멘.
아멘. 이러한 예수님의 선포에 여인은 예수님이 그 선지자라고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가져온 물동이를 바닥에 내려둔 채 동네 사람들에게 찾아가서 말을 이어가게 됩니다. 본문 28절로 30절의 말씀도 함께 보겠습니다.
여자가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로 들어가서 사람들에게 이르되 나의 행한 모든 일을 내가 말한 대로 이는 그리스도가 아니냐 하니 저희가 동네에서 나와 예수께로 오더라.
아멘. 여기서 내가 행한 모든 일은 5번의 이혼, 그 사실을 일컫는다고 볼 수 있습니다. 즉, 아까 살펴본 대로 여인 스스로 자신에게 감추고 싶을 과거를 드러내면서까지 예수님을 만난 그 이야기를 동네 사람들에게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이 행위가 여인에 대한 엄청난 용기를 보여줄 뿐더러 엄청난 진정성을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혼을 5번이나 한 자신의 처지를, 그 과거를 직접 드러내면서 예수님께서 이 일을 모두 아시고 나에게 말씀하셨다는 것을 드러내게 된 것입니다. 본문 39절에도 이러한 내용이 반복됩니다. 39절 상반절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여자의 말이
내가 나의 행한 모든 것을 내게 말하였다 증거하므로. 아멘. 그리고는 마을 사람들이 예수께 자신들과 함께 계시기를 요청하는 그런 장면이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들과 이틀 동안 함께 계시며 이것저것 많은 말씀들을 나누시고 그들에게 복음을 전파하시게 됩니다. 그리고 이틀간 예수님의 말씀을 직접 들은 그 사마리아인들이 놀라운 고백을 하게 됩니다. 바로 예수님을 세상의 구주로 고백하게 된 것입니다. 제가 이번 설교를 준비하면서 참 두렵고 떨리는 마음이 컸습니다. 그래서 본문과 설교 개요를 미리 정해놓고 학교 선배 그리고 여러 사람들께 이 내용을 전하면서 이러한 내용을 가지고 말씀을 전하려고 한다고 자문을 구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때에 한 의문을 저에게 주게 되었습니다. 바로 그 여인이 만나서 동네 사람들에게 전한 그 예수님과 동네 사람들이 직접 만난 그 예수님이 과연 같다고 볼 수 있는지 그 의문이었습니다. 정리하자면 그 여인이 자신의 말과 입으로 표현한다고 해서 예수님을 온전히 담아낼 수 있는지의 문제가 남아있던 것입니다.
그런데 동네 사람들은 자신들에게 예수님을 소개한 그 여인에게 놀라운 고백을 이어가게 됩니다. 더 이상 그 여인의 말로 인해 예수님을 믿는 것이 아님을 드러낸 것입니다. 42절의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그 여자에게 말하되 이제 우리가 믿는 것은 네 말을 인함이 아니니 이는 우리가 친히 듣고 그가 참으로 세상의 구주신 줄 앎이니라 하였더라. 아멘. 다시 말해 여인의 증언을 통해서 예수님을 접하게 되었지만 여인의 말뿐만이 아니라 예수님을 직접 만나게 된 후에 그 말씀을 토대로 예수님을 세상의 구주로 믿게 되었다는 말입니다. 오늘 본문의 여인은 말 그대로 내가 만난 예수님을 전하는 일, 이 행위를 오롯이 드러냈습니다. 자신만의 언어로 자신이 만난 그 예수님을 동네 사람들에게 전한 것입니다. 그러나 그 과정에서 나라는 존재를 통해서 예수님을 전했지만 그 과정에서 점차 나라는 존재, 나의 언어, 나의 말은 사라지고 오직 예수님의 그 복음만이 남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언어로 우리가 만난 예수님을 전할지라도 그 과정에서 점차 우리는 사라지고 순수한 예수님의 복음만이 남게 된다는 그 말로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우리의 삶과 우리의 언어, 우리의 존재로 예수님을 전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아도 되겠습니다. 이처럼 예수님께서는 오늘날 우리에게도 예수님의 그 사명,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는 것을 계속해서 요구하고 계십니다. 그 과정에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는지 지금 이 순간부터 세 가지로 요약해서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첫째로 예수님을 만나야 합니다. 제가 이거를 준비하면서 너무 뻔한 말씀을 드렸나요? 이렇게 나누려고 했는데 아멘으로 화답해 주시니 너무 감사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만나는 일, 내가 만난 예수님을 전하는 일을 해야 한다면서 예수님을 만나야 한다, 그리고 이것을 첫째 필요한 것으로 말하는 것은 조금 어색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시간 우리가 진정으로 예수님을 만나고자 할 때에 우리보다도 먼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찾아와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주님께서 오늘 우리를 만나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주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다가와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주님께 진심으로 나아갈 때에 주님께서 우리에게 먼저 다가오시고 우리에게 임하셔서 우리를 만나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둘째로 만난 예수님을 그려내야 합니다.
여러분 각기 한 성도님께서 만나신 그 예수님을 담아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목격한 코로나19라는 어려움은 우리가 소모임, 그리고 심지어는 공동체 예배까지도 모이기에 어려움을 만들어내고 말았습니다. 우리가 각자의 자리에서 예배드릴 수는 있었지만 함께 모여서 삶을 나누고 교제하며 우리가 만난 예수님을 전할 수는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회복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모이기에 힘쓸 때에, 모이기에 더욱 힘쓸 때에 우리의 삶의 자리가 회복이 되고 예배의 자리가 회복이 되고 또 나눔의 자리가 회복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 나눔을 통해서 우리가 만난 예수님을 전하고 또 고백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시간 기도하며 나아갈 때에 우리의 삶의 자리, 예배의 자리, 나눔의 자리가 회복되고 그 나눔의 자리를 통해서 우리가 만난 예수님을 고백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담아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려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그렇게 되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을 전하는 그 용기가 필요합니다. 오늘 본문에 나온 사마리아 여인에게 두려움이 없었을까요? 떨림이 없었을까요? 지금 이 자리에서 나누는 제게도 있는데, 그리고 또 우리가 모두 알기로 우리가 만난 그 삶을 공유하며 예수님을 전하는 일이 얼마나 두려운지, 얼마나 떨리는지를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밤에 우리가 주님께 간구하며 나아갈 때에 주님께서 우리에게 담대함을 주시고 강건함을 주시고 또 새 힘과 새 능력을 주셔서 우리가 주님을 전하는 데에 아낌없는 그런 용기와 힘으로 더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을 의지하며 나아갈 때에 주님께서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 용기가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 우리를 사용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주님 우리를 들어 쓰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주님만을 의지하며 나아갈 때에 주님을 만나게 되고 또 주님을 그려내게 되고 주님을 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내가 만난 예수님을 전하는 일은 그렇게 우리가 만난 예수님을 전하게 되면서 우리의 의는 사라지고 순수한 복음만이 남게 되어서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가치가 이 시간 우리 성도님 가운데, 우리 교육국과 전체 시온성교회 공동체 가운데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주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 공부했습니다. 주님, 우리가 삶으로 주님을 전하고 또 우리의 삶을 나누며 우리가 만난 예수님을 전하기를 소망합니다. 그 소망이 이루어지고 그 소망이 우리의 자랑이 되도록 주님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들어써 주시옵소서. 간절히 소망하고 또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